자, 오늘 엉아 가져온 게임은 블루아카이브 앤드 그라고. 이제 바로 다음 주면 설 명절이잖아. 그래서 어떤 게임들이 이벤트를 하는지 가져왔어. 근데 솔직하게 얘기하자면 설날 이벤트를 진행하는 게임들은 거의 모든 게임들이 설날 이벤트를 진행한다고 보면 돼. 거기에다 이번 설은 발렌타인데이까지 겹치면서 설렌타인데이라고 하더라고.
怖いね。
코로나 때문에 많은 친척들을 만나지도 못하겠다. 그냥 주구장창 게임이나 하라고 많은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다는 거지. 그것도 거의 모든 게임에서. 뭐 대충 보자면 카카오 게임즈부터 시작해서 넷마블, 구라구라, 그라비티, 얼마 전에 오픈한 양산형, 그 외에도 정말 수많은 게임사들이 모두 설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다는 거. 엔씨바 소프트도 뭐 빠질 일이 없겠지? 뭐 솔직히 자기네들을 위한 이벤트인지 유저들을 위한 이벤트인지는 모르겠어. 하지만 다시 할까 말까 하던 게임이 있었다면 지금 복귀해도 나쁘지 않다는 거지. 뭐 어쨌든 넷게임즈에서 나오는 블루 아카이브가 이월 사일날 일본에 정식 출시를 했잖아. 근데 인기가 꽤 괜찮았던 것 같더라고. 인기 무료 순위에선 일 등을 차지하고 매출 순위에선 구 등을 차지했어. 뭐 어쨌든 성공적으로 일본에 출시를 했는데 과연 이게 한국에서도 먹힐까? 뭐 전투 장면을 보고 있자면 솔직히 별거 없거든. 스킬 모션도 뭐 그냥 귀여운 캐릭터 나와서 뭐 다짐하는 뭐 그런 듯한 모습? 그리고 직업군 같은 경우는 탱커, 딜러, 서포터, 힐러가 있고, 그리고 공격 타입과 방어 타입으로 나뉘면서 사용되는 총기류는 이런 것들이 있더라고. 뭐 그럼 이제부턴 뻔한 방식으로 흘러갈 거란 얘기지. 전방에 탱커를 배치하고 뒤에는 힐러를 배치하면서 파티의 조합을 어떻게 짜느냐에 따라 이 스테이지가 결과가 달라진다는 거. 하지만 이 정도로는 또 우리의 마음을 녹일 수가 없잖아. 여기에 덕심 한번 봐야 될 거 아니야. 덕심, 어떤 덕심을 부리고 있나?
仕方ないですね。せーの、ぐるぐるーって、
아, 구루구루, 아, 오글거려.
いたた。うんね、こ、こんなはずでは。よいしょ。さ、さて。
뭐 그렇게 쭉쭉빵빵한 엉아 스타일은 잘 아니지만 뭐 나름 귀엽긴 해. 그리고 이게 총을 쏘는 미소녀라고 해서 총리코네라고 불리기까지 하더라고. 그만큼 시스템적으로 프린세스 커넥트랑 유사하다는 거지.
うん。
그리고 이 캐릭터 리제로에서 램짱을 닮은 것 같기도 하고 어린 시절의 모습 같아. 일본 덕후들의 취향을 저격했다는 거지. 뭐 어쨌든 이 게임이 한국에 출시하게 되면 넥슨에서 서비스를 할 것 같거든. 아, 또 무슨 게임을 제물 삼아 죽이고 나오게 될지 궁금하기도 하고. 그리고 이 게임이 먼저 일본에서 서비스를 한 이유가 뭐 여러 개가 들리는데 덕후들의 본고장에서 뭐 굿즈 같은 거 먼저 만들려고 뭐 그런 것 같더라고. 뭐 어쨌든 이 게임이 언제 한국에 출시가 될지 그건 잘 모르겠지만, 그리고 또 한국에선 얼마나 인기를 끌지 그것도 나는 잘 모르겠지만, 뭐든 친구들이 좋아하고 할만한 게임이 빨리 한국에 출시했으면 하는 게 그게 엉아의 바람이야. 자, 그럼 엉아의 친구들 모두, 엉아의 엉덩이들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라고. 그리고 설날 이벤트들을 하는 게임과 넷게임즈의 블루아카이브 걸리면 하든가.